했는데 요즘은 애기 낳고 뭐하고 하니까 방송을 내가 진짜로 방송을 진짜 비트코인에다가 투자하고 잘못되고 뭐하고 해가지고 잘못되고 이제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욕심도 없어. 어? 그냥 가족이 있지 뭐하지 그냥 밥만 먹고 살고 누구한테 하시는 소리 안 하고 또 열심히 모아갖고 뭐 갖고 싶은 거 하나 갖고 그게 전부야. 예? 우리 말 듣고 진짜 끊으십시오. 진짜 도박을 끊어야 돼요. 도박을 나보다 진짜 무식하게 한 놈들 없어. 나 진짜 도박을 하면 진짜 형님들이 믿을란가 안 믿을란가 모르겠지만은 아, 인증 가능해 보십시오. 123 형님, 얘 카톡으로 카톡 보내십시오. 아니 뭔 님 씨발 뭔 돈을 세 달 4억 벌었다 하고 인증이라니까 뭔 통장 줄 거야? 아, 인증 안 해도 돼요 형님. 아니 뭔 도박을 자기가 4억을 꼬랐는데 인증을 한다고 뭔 치킨을 주래. 인증을 하지마. 나도 힘들어. 자, 하나만 딱 공개할게. 아까 전에 찰스 형님 치킨 이벤트라고 5만원 줬는데 이거 딱 봐봐. 딱 잔고 있지. 잔고가 0원이었는데 5만원. 이거 지금 10,000원 남았어. 10,000원. 치킨 10,000원짜리는 없잖아.
오리 재밌다. 이런 거 좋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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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우리 또 카이안 형님이 또 1,000원 감사합니다. 빚 말고 4억 꼬랐다고 이안 삼으려고 전화해. 전대해. 전대. 일단 형 사연을 한번 들어보고 진짜 진심인가 아닌가 딱 보고 내가 진짜 통장에 10,000원 있는 거 주든지 말든지 내가 생각을 하려니까 일단 전대를 해봐. 일단 사연을 딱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이 진짜 진실이다. 거짓이다. 자, 일단 카톡 전대 보이스톡. 근데 나도 정말로 진짜 형님들이 믿을지 안 믿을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돈이 많았어. 내 기준에서 방송을 하기 전에 진짜 호화생활을 하고 살았는데 나도 뭐 사실 뭐 진짜 돈 도박해가지고 많이 까먹었지만은 지금은 가족 있고 차 있고 잘 데 있고 밥만 먹고 살고 열심히 해서 모아서 예? 갖고 싶은 거 갖고 나는 그거만 그냥 만족해. 이게 결혼을 하니까 확실히 옛날에는 진짜 결혼을 하기 전에는 쓴 가다가 있기 때문에 정말로 막 더 벌고 싶고 막 뭐를 할까 말까 막 더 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 야, 내가 나 딱 이야기 하나만 할게. 씨발라마. 아, 진짜 형님들이 뭐 신용으로 신용대출만 1억 2천 받은 놈이다. 신용으로만 담보 없이 빚이 이만큼 있다. 이만큼. 어? 이만큼 1억 2천 받아가지고 지금 5천 갚았는데 좆대어버렸다. 어? 좆대어버렸어. 지금 봐봐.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 예? 나도 맨발에서 벤츠를 탔지만은, 야, 다시 맨발로 내려오니까 아직 맨발은 아니야. 맨발에서 한 신발 정도 되는데 신발에서 다시, 예? 에쿠스 마쿠스로 가려니까 힘들더라고. 형님들 진짜 도박하지 말고 열심히 사십시오. 요즘에 진짜 집에 평화가 와. 싸울 일이 없어. 넷마블 할 때 진짜 사실 졸라 많이 싸웠거든. 넷마블 할 때 진짜 졸라게 싸웠다고. 졸라게. 도박을 먹고는 이리 와, 이리 와, 손가락 하나 잘라줄라니까, 이렇게 자르면 도박 안 할 거잖아, 형. 어쩌? 그냥 이렇게 내가 그냥 이렇게 밀어줄게. 마우스를 못 잡게 이렇게 밀어줄게. 오리, 아, 누구요? 뭐 사억을, 야, 형님들, 야, 이거 본명 나와도 되냐? 뭘 보랐는데, 야, 시청자 형님들하고 같이 봐야 하니까. 야, 공개해도 되냐? 아, 계좌는 까지 말고, 계좌를 어떻게 해? 그럼 계좌를 안 가면 어떻게 해? 계좌를 안 가면 어떻게 공개하냐고. 억시 꼬랐대. 자, 봐봐. 여기 이름은 자, 보이죠? 근데 여기 이름 봐봐. 이름이 누군가? 김씨야. 이거는 구라야, 구라. 어? 지금 4월 계획, 33 해가지고 얼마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억이냐? 이거 구라야. 어디서 본 거네. 개새끼야. 너는 사연이 정말로 어디서 나이롱이고 사연 탈락이다. 전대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야, X다.
아, 이름 부르지 말고 동생인데.
자, 야, 뭐, 나이를 간단하게 그 설명해봐. 형이요.
39.
39.
아, 81년생.
나 3, 3, 7.
아, 37.
37.
나 너한테 후원한 적도 있고 같이 게임 친 적도 있어, 옛날에.
아, 그래요? 아, 뭐, 사연을 이야기 한번 해봐요.
김용관이라고.
예, 어디 상인데요?
내 이름이, 아니, 내 이름이 고 그거 저기잖아.
예.
김용관 씨하고 어디 상이야?
어디요?
걔네 세 개 있거든?
아유, 그 뭐, 무슨 도박을 하신 거예요?
다
무슨 도박을 하신 건데, 뭐, 4억을 꼬신 거예요?
블랙잭 2천씩, 하루에 2천만 원이면 5천만 원씩 하지, 블랙잭 같은 거.
참, 미쳤네.
아, 그저 그러니까 위안 삼으라고 하지 말어, 블랙잭.
아, 형님. 나는 지금 1월부터 12월 말부터 난 도박을 해본 적이 없어요, 형님.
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나도 이게 안 한다 안 한다 하는데 계속 하거든. 막 꼴면은 뭐 나는 기본 1400개부터 해 기본이.
아, 근데 형님, 또 조카가 저희 애기랑 좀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이 푸사가.
근데 이게 예, 조카 아니야. 내 막둥이야. 내 아들내미야.
그니까요. 나, 나한테는 조카지.
어, 막둥이야.
몇 살이에요?
애기 지금 16개월 됐어.
와, 형님, 이렇게, 왜 이렇게 도박을 하십니까?
나도 원래 안 했는데 내가 이거를 바둑이를 치면서 시작했어. 하면 안 되는데 진짜 하면 안 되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주체가 안 되더라고.
몇 개월 만에 꼬신 거예요?
게임 시작한 거는 1년 넘었지. 근데 이게 단위가 커지다 보니까 처음에는 바카라 할 때만 해도 이 정도까지는 되지 않았는데 블랙잭 생기면서 이렇게 많이 꼬른 게 4개월에 4, 3, 4, 5, 6. 아니, 그러니까 4억 꼬랐어. 최근에만.
아, 최근에만요.
어, 진짜로 4억 꼬랐어. 내가 이 계좌 4월 계좌잖아. 뭐 의심스러우면 내가 3, 5, 6, 5, 3, 5 꼭 까줄 수 있어.
넷마블로?
거짓말 아니야. 나 뭐더라 내가 이 새벽에 내가 뭐더라 거짓말 하냐.
아,
방송 보는데. 애기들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하지 말자 이거요. 안 하면 좋은데. 내가 오늘도 했어. 내가 오늘 나 마늘 딸 때는 육연줄도 해.
대답 좀 해줘라.
아,
넷마블로 죽은
10만 원 받아봐야 뭐해.
이거 형님 혹시 넷마블로 다 죽으신 거죠, 4억을?
거냐고.
그렇지. 내만 물로 사업 죽었지.
아, 넷마블로 거예요?
어, 3, 4세대한테 꼬랐어.
그냥 호구네. 나도 분노뱃 하는데 그렇게 죽기 힘든데.
아,
예, 도박은 안 하는 게 좋지. 방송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내가 봤을 때 담그면 힘들고.
옛날에 나를 보는 것 같네요. 진짜로 안타깝네요, 형님.
아, 스트레스는 받지. 돈 때문에.
아니 4억을 팠는데 삶에 지장이 없다고요?
나는 없어, 지장은.
아, 지금이 뭔데요?
어, 장사해. 사업해.
그럼 후원 좀 해라.
그럼 삶에 지장이 없으면 그 사람들이 좀 후원 좀 해놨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 우와, 나 너한테 같이 너랑 게임 친 적이 있다니까? 내가 500, 그것도 1, 2, 3에서 너 기억 못 할 거야.
아이디어 뭔데요? 나 몰라요.
내가 1, 2, 3, 네 팝콘인가 뭐 게임할 때 내가 팝콘이 뭐였지? 그거 뭐 방송, 팝콘 말고 저기 하던 그 누구요?
팝콘이요?
패턴 하던 애, 패턴 직스인가 걔가 하던 방송국인데 아프리카 아니고 어디 있는데? 내가 거기서 너 보고 내가 같이 한번 담궈서 했는데, 아, 아, 그래, 그래.
아, 뭘 나를 봐요. 트위치?
너 그거 할 때 내가 한번 너랑 같이 해서 바로 500방 들어가고 바로 끝나더라고. 어, 그때부터 네 거 후원 아니야. 방송 안 보고 니까.
왜 내 방송 왜 안 봐요?
아, 그거 <laughs> 꼴고 나서 안 봐, 그냥. 너 오늘 오랜만에 본 거야. 야, 나보고 사업 거라는데 후원하라고? 뭐 후원하도 맛이 있어야지 후원하지. 밑도 끝도 없이 너한테 돈 주냐, 내가.
아니 뭐 형이 많이 후원을 하면 옷 다 벗어볼게요.
내가 네 옷 벗은 거 봐서 뭐해?
아니 춤 한번 졸라게 뭐 춤 한번 시원하게 춰드릴게요.
아, 내가 네 춤추는 거 봐서 뭐해? 내가 너한테 게임이나 한 게임 칠까?
아, 형님 그거 지금 통장에 잔고 얼마 남으셨어요?
사 모아서?
난 밑도 끝도 없이 하는데.
뭐에 잔고가 얼마나 남아?
지금 도박을 4억을 끌고 지금 통장에 돈 얼마 남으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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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장에 좀 전에 보니까 4억 7천 정도 남았네.
4억이요?
현금. 응, 현금.
아, 진짜 또 구라치네.
인증 가능이야. 또 그거 저기 하지 말고 인증 가능하면 인증 뽑아줄 테니까
아, 인증 한번 해봐요.
계좌는 까면 안 된다고.
아, 계좌 안 까니까 인증을 한번 해보자고.
어, 인증해줄게. 어, 해줄게, 해줄게.
그 전화를 끊을까요?
어,
끊고 기다릴까요? 이렇게 하면서 기다릴까요?
어, 그럼 바로 해. 바로 해줄게.
알았어요. 아니 4억 7천 정도 남았다는데 졸라 그 자신감이 어디서 나온가 한번 봐보죠. 예? 자, 형님들 진짜 그 봐봐. 이게 정말로 구란가 아닌가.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봐봐.
구라는 아닌 것 같은데.
야, 구라는 아닌 것 같다.
후원은 절대 안 할 것 같다.
야. 야, 형님들 봐봐.
이런 방송 좋네.
야, 이거 뭐냐? 야, 캡처 시간이 4시 46분 지금 맞아. 계좌 13개. 야, 맞잖아. 4시 46분. 야, 씨발람 족같네 진짜. 잠깐만 기다려봐. 아, 카톡 졸라 오는데.
아, 왜? 아니, 거짓말 안 해. 내가 못 알아 거짓말 하냐?
형님, 처음 뵙겠습니다, 형님. 오리입니다, 형님.
왜?
아, 오리입니다, 형님.
뭘 처음 봐. 좀 전에 통화했는데.
아, 처음 뵙겠습니다, 형님. 아, 식사하셨습니까, 형님?
술 한잔 먹고 들어왔어.
아, 형님. 아, 형님, 뭘 그렇게 무슨 사업을 하십니까, 형님?
왜? 식당에 큰 거.
아유, 지역이 어디신데요?
좋은 자세다 키읔.
아, 내가 이게 혹시 아는 사람이 있을까 봐. 수도권 아니고 지방 쪽이야.
아, 형님, 지역만 이야기를 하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지 마시고, 형님.
아, 지방 쪽, 지방 쪽.
예?
지방 쪽에서 한다고.
지방 어디요?
지방, 지방. 아, 뭐 일일이 어떻게 얘기해, 이씨.
아, 지역만 이야기를 하실 수 있잖아요, 형님.
충북, 충북, 충북.
아, 형님.
음, 음.
뭐, 좀 뭐라 할까, 뭐, 삶에 누가 뭐 괴롭히거나, 누구한테 협박을 당하고 있거나, 그런 거 없으십니까, 형님?
내가? 내가?
아니, 뭐, 저 형님이 오다만 내려주시면 제가 뭐, 한 명쯤은 그냥 깨끗하게 처리하겠습니다, 형님. 뭐, 인생을 사시면서 지금 막 누가 거슬리다든가,
아, 내 동생들도. 아이씨.
그런 거 없어요, 형님?
야, 야, 내 동생들도 다 많아.
뭐, 형님 혹시 건달이세요?
뭐 게임 치는 사람 중에 진짜, 아, 건달 아니야. 내가 무슨 건달이야. 건달인데 돈 너한테 이렇게 까고 그러지 않지. 불법적으로 했어, 너.
형님.
왜?
정말 죄송한데, 진짜 아우가 진짜 요즘에 밥도 못 먹고 졸라 힘든데.
아이, 씨발, 골뱅이요? 게임을 쳐. 당당하게 해갖고 내 돈을 따.
아, 씨발.
그게 맞는 거지. 한 게임 칠래?
아, 스폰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아이, 스폰 안 해. 난 내가 직접 해. 뭐, 바둑이든 뭐든, 뭐, 바카라를.
꺼져, 이 개새끼야. 개새끼가. 졸라게 자기 자랑만 해, 스발놈이. 어? 아, 씨발놈. 끊어버렸어요, 그냥. 개새끼.
잘했다. 키읔 끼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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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윽.
아니, 씨발놈이 내가 진짜로 자존심을 버리고, 남자가 자존심을 버리면 끝나. 이? 나 자존심을 100% 안 버릴라 했는데, 이 씨발놈이. 아니, 삼이 형. 앞으로 씨발 좀 자랑 좀 애지간히 해. 어디서 폰거 같으니까. 응?
오리야 오늘 방송 제일 재밌다.
하하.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인생이 더.
아, 좀 이삼아 그냥 개새끼야. 방송 보지 마라 이 개새끼야. 오랜만에 봤으면 그냥 조용히 보던가 스발라마. 4억을 내가 네가 스발라마 니한테 스폰을 아니 후원을 받고 싶어서 연병을 하겠냐. 방송을 재밌게 하려고 스발라마 인사를 한 거고 재밌게 한 거니까 착각을 하지마 스발라마. 이 오리지널 금방 같은 새끼야. 죽여버리라니까. 야, 정말 형이 39살을 채밌고 39살을 처먹어가지고 39살을 처먹어가지고 스발라마 4억을 받으면 만원 2만원 후원을 할 수 있는 클래스지 스발라마. 어디 가서 4만원 4억을 팠다 하지마.
야야 추방 해라. 저거 이동원 마인드 모르냐?
400 팠다 해.
빚이 2억 있어도 밥 사는 폐기.
아, 그러죠. 이 금방 같은 새끼들이 뭔 착각을 하고 있어. 어? 아까 형님도 그러잖아. 담양오리야 뭐여. 동생도 후원하면 형이 형이 돼. 그렇지만은 족도 금방이 졸라 지자랑만 하고 족도 아닌 것들은 족밥이야. 아니 그러니까 성갑이 무시를 하는 게 아니고 졸라 자랑을 하잖아. 자기 4억 벌었는데 아이 뭐 생활에 지장 없다. 지금 4억 7천 있다는데 자기 자랑만 하잖아. 저런 놈들은 나를 사람을 다 희롱을 하는 거야. 저거는 마약보다 더 나빠. 사람은 가지고 노는 희롱. 어? 오리 형 전화 안 받나요? 전화 안 받는다.
마저 자랑을 말던가. 맞다, 마약보다 나쁘다.
이게 족밥이라도 안 해줘. 구라였어. 그게 가만히 찌그러져 있어. 스발라마. 이 금방 같은 새끼야. 좀 형이면 형답게 놀아라. 스발라마. 네가 뭐 상동이처럼 19살이라면 이해를 하겠지만은 내일 모레 개새끼야. 반년만 해서 나이가 계란이 40판이다. 스발라마. 아, 형님들 새벽에 욕을 해서 정말로 죄송하고 정말로 개새끼가 반년만 있으면 나이가 계란이 40개인데 개새끼가 없는 가오와 이? 사람을 희롱을 해버리네. 돈 좀.
아이디가 네고네고래잖아. 4억 잃고 어디 가서 물건 살 때 네고 졸라 하나보지.
아이 그지 새끼야.
모르잖아, 엄마. 왜 이 새끼야.
아이 그지 새끼야. 자랑 좀 그만 좀 해라 이 그지 새끼야. 나이 내일 모레면 개새끼야.
뭔 자랑을 해, 이 씨발마 좆됐다는데, 이 개새끼야.
나이가 계란이 40판이나 스발라마.
아이고, 씨발.
언제 정신 차릴래 개새끼야.
야, 정신 차리려고 형도 이거 하는 거야.
처자식을 생각하고 도박하지마 스발라마. 개새끼가. 죽여버리죠. 그냥 딱 할 말만 끊어버리고 사람을 열받게 하는 클래스. 그 클래스가 오리 클래스죠. 이? 너는 내가 심판대도 안 올릴게 스발라마. 야, 1, 2, 3 추방시켜라. 예? 1번 10명, 10명만 넘어버리면 바로 추방시켜버릴게요. 1명, 2명, 2명, 3명, 3명, 4명, 5명, 6명. 아, 하나만, 자, 한 번씩만. 한번 봐주죠. 스발놈이.
추방하지마, 그냥 냅둬.
예, 알겠습니다. 한번 봐줘. 너는 진짜로 2번을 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아,
네고네고 바카라 마. 반대로 금액 똑같이 까줄라니까.
야, 중계 한번 하자, 바카라. 야, 바카라를 진짜 형님하고, 야, 1, 2, 3 돈 있냐, 이 스발라마?
오리야 형 전재산이다. 아침에 해장해라.
아, 박사님. 하이. 야, 잠깐만, 나 전대로 할게요. 가만히 있어봐요. 전화 받아. 욕 안 할게.
야, 1400개 두고 한 판 하자고.
욕 안 할게.
들어와. 몇 번 방 봐.
진짜야?
네. 걔 아까 누구야? 내 반대로 한다 그랬지. 바카라 말고 나는 블랙잭 걔. 들어와. 한번 뜨게.
한 판 뜨자고?
해줄게. 블랙잭 또 하자며 인증한, 아니, 뭐 인증이 아니고 다 떠나서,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야, 넷마블 아이디 접속하고 들어갈게. 자. 야, 형님, 넷마블 아이디가 없어요, 근데.
아니 병신아, 블랙잭으로 어떻게 뜨냐고 병신아.
바카라로 해야지, 스발라마. 바카라를 해야지, 바카라를. 바카라로 해야지, 바카라로. 어? 아니, 블랙잭을 어떻게 뜨냐, 스발라마. 바카라로 니가 뱅크가, 플레이어 가고, 플레이어 가면 뱅크가 나신다는데, 스발라마.
블랙잭은 니랑 나랑 싸우는 게 아니라 딜러랑 싸우는 건데 이 멍청한 새끼야.
콜, 그래, 그래. 아니, 칼라 형님, 진짜 잠깐만요. 형님 아이디 한 번만 줘보세요. 야, 따봉한테 전화를 해서 이것을 골드 있는 거를 아이디를 하나 주라 할게. 그리고 내가 중개를 할게. 돈을. 바카라.
반대로만 간다고 오라고.
바카라. 요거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 잠깐만요.
오리야 방 만들 테니까 들어와서 중계해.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 잠깐만요. 왜?
방 따.
여보세요?
방 따서 번호 알려줘.
바카라요?
아니, 뭐, 하고 싶은 거 해. 짧게 한 1400개.
알았어. 기다리고 있어. 좀만 기다려라. 지금 딱 깔고 있으니까.
아, 야, 방 따고 알려줘. 나 이거 핸드폰으로 해서 네 방송이 안 보여.
좀만 기다리고 있어.
방 따고 내가 전화, 방 따지면 나한테 톡 보내.
그, 뭐야. 지금 골드 몇 개 들고 있어?
1400개.
1400개. 알았어. 기다려. 딱 기다려.
어.
<laughs> 대박이네, 진짜로. 자, 이 방 들어왔습니다. 형님, 이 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저 간전에 있어요. 저 간전에 있는데, 야, 어디 간 거야? 빨리 들어와. 13번 방. 아, 누구요? 카이안 형님 맞아? 와, 마, 뭐요? 야, 레전드다, 레전드. 야, oh my god. 야, oh my god. 아, 까, 까, 아, 아, 오, 오, 제, 아, 쓰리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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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단, 영어, 아, oh my god. 아, 엄마.
Oh my God! 두라.
정의 구현에 실패했네 씨발.
<laughs> 아, 진짜.
저 새끼 추방해 짜증나.
아, 진짜, oh my God. 야, 뭐 순식간에 일어나봤어. 순식간에. 아니, 갑자기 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돌아오고 빡! 그런 거야. 난 아이디가 맞은가 안 맞은가 그걸 확인하고 있었거든.
아 씨발 이겼어야 레전드인데. 정의 구현 실패다.
저러니 사악을 죽었지. 인터넷으로 내용도 없이. 아. 아니, 나는 정말 좀 뭔 이야기를 하고 갈 줄 알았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니 형 불러. 이천빵 하게.
뭐라고?
아, 니들이 너 하던 사람 있잖아. 너 아는 형 아니야? 이천빵 하자니까. 니들이 하자며. 너 지금 와서 바로 빼야.
안해 씨발라마.
불러.
그냥 꺼져.
기다리고 있을게.
안 한대. 안 하신대.
아, 그럼 씨발놈이 안 할 거면서 왜 말.
일단 끊어버렸어요.
해버렸어야 되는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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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한 판 먹고 안 해버렸었는데. 아, 진짜. 야, 이것을 진짜로 카이엔 형님이 많이 먹었으면 완전 레전드야, 이거. 야, 나는 솔직히 진짜로 뱅크 3장째 난 영어를 말했다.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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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했는데, 야, 4가였잖아. 4였고 여기서 3이었잖아. 뱅크가. 그래갖고 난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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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했는데, 씨발. 야, 거기서 6위까지 오냐. 아, 맞다. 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진짜로 카이안 형님이 배팅을 딱 해놓고 취소를 딱 해본 거야. 그래가지고 부러져 버려. 그러면 완전 레전드 각인데 정말 좀 아쉽네요. 아, 형님 진짜, 아, 우리 또 카이안 형님이 야, 1400개를 진짜. 아,
근데 내가 배팅 취소해서 저 새끼가 먹어도 그림 안 나오니까 먹고 꺼지라고 했어야 레전드지.
여보세요.
왜 끊어? 더해.
아니, 이게 막 상대를 비방 글을 하면 안 되지.
하자며.
그래도 지금 내 방의 회장님이신데.
아, 근데 나는 비방 안, 내가 지금 타자가 안 써지거든. 근데 그쪽에서 먼저 뭐, 너 하니까 내가 반대로 가주겠다.
그냥 꺼지라고 해.
먼저 한 거 아니야. 먼저 도발했으니까 내가 더 하자고 하면 그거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하자고 한 거 아니야. 그쪽에서 나한테 먼저, 뭐야, 이거 하자며. 그래서 내가 알았다고 하자고 한 건데 왜 더 안 해? 한 판 치고 안 할 거면 하자고 말을 하지 말든가.
아, 일단 알겠어요.
대마였지, 그래.
일단 알겠으니까 일단
어.
아, 진짜로 이 방송에 진짜 간종에 있는 사람들이, 아, 정말로 내가 돈만 있으면 내가 죽여버리고 싶네요. 가난이 죄다.
야 오리야 보이스톡 보내. 후원 10만원 하고 계속 해준다고 해.
아, 보이스톡 보내. 후원 10만원 하고. 아, 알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아, 형님.
아, 여보세요. 어,
그 카이엔 형님이 저한테 만약에 10만원 형님 후원을 하시면 형님이 GG 칠 때까지 끝까지 달려준답니다.
아, 야, 내가 10만 원 따로 해줄 테니까 먼저 게임 끝나고 해. 게임 끝나고 내가 너한테 줄게. 내 떼어도 너 줄게.
아, 먹었잖아, 형님.
10만원 하면 1, 2, 3 저 새끼가 그만하자고 할 때까지 해준다고 해.
아, 그러니까 떼어도 준다고. 아니, 1400개 먹고 왜?
아니, 1400개를 먹었으면 지금 280콩을 드셨는데.
어? 뭐 몇천만 원 딴 것도 아닌데. 돈 280만 원 딴 건데 그게 뭐 어때서. 아, 그러니까 게임 하자고 한 사람 계속 하자고. 내가 돈 떼어고 게임 끝나도 너한테 후원해줄게.
아니, 그러니까 일단 10콩만 일단 먼저,
야, 후원 100만 원 해줄게.
아니,
게임 계속하면 끝나고 후원 100만 원 해줄게.
먼저 좀 해주십시오. 형님 말을 좀 못 믿겠어요.
아, 먼저 안 해줘. 게임 끝나고 해줄게. 내 돈 떼어도 해줄게. 아, 거짓말 안 해.
먼저 하라 해.
먼저 하라 하잖아요.
배 없으면 신고를 하려면 뭐, 저기 들이밀지 마로.
형님. 먼저 선불이에요. 이제 엊그저께도 저 먹튀 당했어요. 엊그저께도 먹튀를 당해가지고 형님.
<laughs> 아, 먹튀 안 해. 내가 너한테 먹튀해서 뭐 할 거야.
와,
아, 게임해.
아, 저도 먹튀.
게임하고. 그러면 다섯 판씩 하자.
아니 씨발 무슨 1,000원도 안 하는 새끼가 100만원 같은 소리를 하네.
2,000씩 하든 1,400씩 하든 원하는 대로 해줄 테니까 하고, 다섯 판 떼든 떼든 그만하고 내가 너한테 후원해줄게. 그럼 돼? 먼저 후원 안 해줄게. 게임 끝나고 해줄게.
아니, 근데 이게 또 상대방 형님이 먼저 후원을 하면 끝까지 달려준다 하는데 끝까지.
지랄하고 앉았네, 씨발. 돈은 니들이 떼었어. 난 안 해도 무관이야.
욕을 하지 마시고, 욕을 하지 마시고 방송이니까.
아니, 근데 니들이 먼저 승질을 건드니까 얘기해 주는 거야.
개소리 하지 말고 먼저 하라 해.
내가 그냥 나는 곱게 얘기한 거고 내가 돈 자랑 것도 아니야. 내가 돈 사업 때문에 내가 자랑해서 뭐해. 그냥 떼었으니까 게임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먼저 건드니까 같이 하는 거야.
아, 우리 또 태연아, 빙수 고맙다. 잉? 빙수 고맙고. 아, 형님 클래스 이렇게 한번 딱 10만원 딱 후원하고 가시죠, 형님. 방송을 모르시네.
난 약속을 어긴 적이 없어.
아니, 돈을, 아니, 후원은 무조건 해준다니까?
나는 야, 나 형님은 약속을 어긴 적이 없다고 하니까.
나 돈 떼어도 해줄 거야. 야, 나는 무조건 후원해줄게.
아, 일단 형님 뭐 1400개를 드셨으니까 형님 좀.
게임 치고, 게임 치면 그때 나는.
아, 그럼 끊어요. 씨발, 뭔 족 같은 거는. 아니, 뭐 님이 씨발라면 주체를, 내가 주체를 보면 님이 씨발라면 주체의 말을 들어야지. 족 같은 거 뭐 졸라게 토달고 있어. 스발라미 개새끼야.
야 100만원 필요 없고 10만원만 먼저 하라고 해.
아니, 주체를 하면, 아, 저 새끼 진짜로, 1, 2, 3 MBC 진짜로 <laughs> 후원 안 하면 바로 욕짓거리다. 아니, 그게 있잖아 형님들. 이게 지금 방송을 살려주시려고 하시는데, 아니 진짜로 그 카이안 형님이 지금까지 구라를 친 적은 없어. 예? 10만원 후원을 하면 끝까지 달려준다 하는데 이 미친놈이 계속 뭐, 아니 똥꼬 너만큼 똥꼬집 있냐 이 스발놈아. 나도 임마 채씨집 아니야 이 개새끼야. 그 뭐죠, 영화 그 범죄와 전쟁에서 그 안 봤냐? 뭐 어디 팔대성 김민수, 아니 최민수? 아니 스발놈이 뭐 주체를 해주면 개새끼야. 주체 말을 들어야지. 너는 클래스가 딱 거기까지야. 그만해 개새끼야. 감정 싸움 돼버리니까 그만하시죠. 자, 삼이형 가서 주무십시오.
내가 먹게 할 거면 1400기 가겠냐? 생각들이 없어. 저 새낀 1,000원도 후원 안 하는데 100만원을 쏘겠냐? 생각이란 걸 좀 해라.
삼이야, 한시를 봐봐라 이 개새끼야. 방에 회장님이시다 이 개새끼야. 그래, 카이언 형님은 진짜 명분 있게 말을 딱딱딱딱딱 하는데 저 새끼 명분이 없어. 명분이 없고 개새끼가 맨날 똥꼬니만 부리고 있어 이 개새끼가. 야, 내가 임마 너는 진짜로 그 범죄와 전쟁에서 딱 여기 김판호야. 판호. 이 판호 새끼야. 정말 부끄럽네요. 그만해. 트림이나 처먹어 개새끼야. 쥐돌이가 없노. 스발라네. 자타는 말이죠. 아이고 조용해 개새끼야. 좀 잠이나 퍼자 이 개새끼야. 조용해 개새끼야. 구해서 좋겠다. 아이고.
시발 넷마블 정의를 모르노 키읔 끼윽 끼윽 끼윽.
아 그러니까 넷마블에서 정의를 모르네. 아니 4억 7천을 잃었는데 4억 7천 4억 7,280을 잃게 했어요, 안디. 그러니까 너무 뻔뻔해 형님, 뚜기 형님. 너무 뻔뻔해가지고 아 그냥 욕이 나오네 형님 진짜로. MBC야 인증 필요 없고 선우원 그게 인증이야. 그러지. 지금 그렇게 하면 되는데 졸라 잔돈이 약해.
아우 대화가 안 되네. 10만원만 후원하라고. 그럼 니 4억 다 털릴 때까지 해준다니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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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억을 다 털릴 때까지 해준대. 와. 야, 저렇게 말 한마디 해도 정말로 저기 위압감 있잖아. 근데 1, 2, 3이 단점이 뭐냐? 말 한마디를 해도 진짜 포수가 없어. 근데 카이안 형님이 이야기를 한마디를 해도 포수가 있잖아. 아니 뭘 만나 스발로마. 아 봐봐 꼭 사이버에 찌지리리리 말하다가 안 되보면 만날래. 아이고 좀 가라 이 개새끼야 진짜로.
만나젠다. 키읔 끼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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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윽.
아 나 진짜 졸라 웃기네 진짜로. 아 조용해 개새끼야 삼이야.
10만원 후원해. 겜도 해주고 만나도 줄게.
<laughs> 니 조시다요 그래 진짜로. 아이고 진짜 병신 같네요. 나이를 31, 아니 31, 아니 39을 처먹었다는데 아 진짜 웃기고 죽겠네 진짜.
아, 왜 이렇게 전화해?
아 형씨 나이를 똥꾸냐고 처먹었어요?
왜? 니들이 걸뱅이 짓 하잖아.
술 먹었어 안 먹었어?
술 한잔 먹고 왔다니까.
술 한잔 먹었으니까 지금 그러지. 술을 먹었으니까 문제야. 딱 거기까지야. 형님. 자 조용하고 자.
야, 내가 니들이 그래도 내가 그렇게 하겠다, 씨야.
조용하고 자라고 후원 안 해도 되니까 조용하고 자라고 타자치지 말고 추방하기 싫으니까 조용하고 자라고.
야, 추방해.
뭐?
추방해도 돼. 네 방송 안 봐도 돼. 내가 놀았으니까 그냥 놀아주는 거야.
아니 그니까 스발라마 거지 새끼야 꺼져 이 개새끼야.
추방해. 내가 돈 따는데 뭐 니들이
저런 놈은 추방을 안 하고 졸라게 쪽을 줘버리죠. 형님들 쪽을 졸라 주세요. 그지 새끼. 야, 너는 내가 고름을 짜줄게 개새끼야. 타자를 치지마 그지 새끼야. 아, 형님 이거 추방시키지 말고 이 새끼들은 정말로 삼청교육대에다가 고문을 해줘야 돼. 정말로 타자는 치고 싶은데 타자는 못 치고 졸라게 고름을 짜가지고 말려서 죽여버려야 돼. 오징어도 씨벌레면 짜면 물이 나와요. 이? 말려서 죽여버려야 한다고. 말려서. 전화하지마 이 그지 새끼야. 인자 봐봐, 열받으니까 타자를 치고 싶은데 타자를 못 치게 하니까 바로 보이스톡으로 들어오죠. 이게 고름을 짜가지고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 개새끼야. 야 그러지 개새끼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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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온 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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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졸라게 약올라지 스발라마. <laughs> 전화 왔는데 바로 끊어버렸어요. 바로 전화 왔는데 끊어버렸지 개새끼야. <laughs> 아 개새끼 지금 열받았거든. 타자를 칠라 했는데 타자를 못 쳐 지금. 어? 아, 전화를 받으면 안 돼. 쌍욕 날라오니까.
오빠, 예원이랑 나랑 진짜 집 나가야 될 것 같아.
어? 예.
나랑 같이 못 살 것 같아.
아, 집을 나와. 미안하다.
야, 임제 그만하자.
신랑 이 새끼하고 지금
저 새끼 김 할 생각도 없어.
자기 혼자 알아서.
지금 우리 와이프 지금 빡쳐버렸어. 아.
아, 진짜 맨날 애기가 잠을 못 자잖아, 애기가.